오늘 읽을 책은 데미안으로 유명한 헤르만 헤세의 시집입니다. 이 책은 이천십삼 년에 출간되었고 수채화 그림이 함께 실려있는 시화집이기도 합니다. 헤세의 시집들 중에서 엄선된 시들을 발췌하여 흩어져 있던 헤세의 시 한 편 한 편을 이 한 권의 책에서 감상할 수 있게 되어 너무나 좋습니다. 또 헤세의 수채화 작품들도 같이 감상할 수 있어서 고독과 함께 이 아름다운 시를 감상하기에 너무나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안개 속에서. 안개 속을 거닐면 참으로 이상하다. 덤불과 돌은 모두 외롭고 수목들도 서로가 보이지 않는다. 모두가 다 혼자다. 나의 생활이 아직도 밝던 때엔 세상은 친구로 가득했다. 그러나 지금 안개가 내리니 누구 한 사람 보이지 않는다. 모든 것에서 어쩔 수 없이 인간을 가만히 격리하는 어둠을 전혀 모르는 사람은 정말 현명하다 할 수가 없다. 안개 속을 거닐면 참으로 이상하다. 살아있다는 것은 고독하다는 것. 사람들은 서로를 알지 못한다. 모두가 다 혼자다. 흰 구름. 보라, 잊어버린 아름다운 노래의 나직한 멜로디처럼 구름은 다시 푸른 하늘 멀리로 떠간다. 긴 여로에서 방랑의 기쁨과 슬픔을 모두 스스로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구름을 이해할 수 없는 법이다. 해나 바다나 바람과 같은 하얀 것, 정처 없는 것들을 나는 사랑한다.
고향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누이들이며 천사이기 때문에. 여행의 비결. 목표도 없이 떠도는 것은 젊은 날의 즐거움이다. 젊은 날과 함께 그 즐거움도 나에게서 사라지고 말았다. 그때부터 목표나 의지를 의식하게 되면 나는 그곳에서 떨어지고 말았다. 목표만을 쫓는 눈은 떠도는 재미를 알지 못하고 여름마다 기다리고 있는 숲과 강과 갖가지 장관도 보지 못한다. 나는 떠도는 비결을 계속 배워나가야 한다. 순간의 순수한 빛이 동경의 별 앞에서도 바래지지 않도록. 여행의 비결은 이것이다. 세계의 행렬에서 함께 몸을 숨기고 휴식 때도 사랑하는 먼 곳으로 가는 도중에 있다는 것. 잠들려 하며 하루의 일과에 아주 지쳐버렸다. 절실한 소원은 지친 어린아이가 그렇게 하듯 다정히 별하늘을 맞아들이는 것. 손이여, 일을 모두 멈춰라. 이마여, 생각을 모두 잊어라. 나의 전 감각은 지금 졸음 속에 잠기려 하고 있다. 그리고 영혼은 속박에서 벗어나 밤의 기이한 세계에서 깊이 천배나 살기 위하여 자유로운 날개로 떠오르려 한다. 사라진 소리. 언제였던가 어린 시절에 나는 목장을 따라 걷고 있었다.
그때 아침바람에 노래 하나가 조용히 실려왔다. 푸른 공기의 소리였든가 또는 무슨 향기, 꽃향기 같은 것이었다. 그것은 달콤히 향기를 풍기며 어린 시절을 영원토록 울리고 있었다. 그 후 나는 그 노래를 까맣게 잊고 있었다. 그것이 지금 요 며칠 사이에 비로소 가슴속 깊은 곳에서 살며시 다시 울리는 것이다. 지금 나에게는 모든 세상 일이 아무렇든 좋고 행복한 사람들과 처지를 바꾸고 싶진 않다. 귀를 기울이고 싶을 뿐 향긋한 소리가 흐르는 것을 마치 그때의 소리인 양 귀를 기울이고 조용히 서 있고 싶을 뿐. 삼성음의 음악. 하나의 목소리가 밤중에 노래를 부른다. 불안을 자아내는 밤중에 불안과 용기를 노래한다. 노래를 부르면 밤을 제압한다. 노래하는 것은 좋은 일이다. 두 번째 목소리가 시작되어 함께 따라간다. 다른 목소리가 보조를 맞춰 그것에 대답을 하고 웃는다. 둘이서 밤에 노래를 부르는 것은 상대편을 기쁘게 하기 때문이다. 세 번째 목소리가 끼어들어서 밤중에 함께 줄지어 거닐며 춤을 춘다. 그리고 세 번째 목소리가 별이 되고 마법이 된다. 서로가 붙잡히고 놓아주고 피하고 자제한다. 밤중에 노래하는 것은 사랑을 불러일으키고 기쁨을 주기 때문이다. 서로 의지하는 별하늘을 마법으로 만들어낸다. 서로 모습을 보여주고 숨고 위로하고 놀려주고 네가 없었다면, 내가 없었다면, 네가 없었다면 세상은 깜깜하고 불안할 것이다.